나이프도 가져와 주지 않을래? 오케이. 여기 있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 그래. 이렇게 하면은. 아, 근데 이렇게 하면은 100% 나 죽일 거거든요. 근데 어떻게 나올지 좀 궁금한데? 다 흰색이네요. 100% 죽는다. 자, 오늘부터 새로운 일거리다. 어느 늙은 부자 의뢰로 초상화를 그리기로 했다. 그러나 이 일에 대해 화가들 사이는 조금 기묘한 소문이 있다. 어? 아름다운 꽃들이 가득한 정원을 걷다 보니 저택이 보였다. 복장을 정돈하고 현관벨을 눌렀다. 하인의 안내를 받아 들어선 저택 안은 어둡고 무거운 분위기였다. 의뢰 주인 노인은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다. 자기 방에 있는 듯했다. 도착한 곳은 최상층이었다. 방에 들어서자 발끝에 뭔가가 채였다. 사과다! 사과? 사과가 굴러간 쪽에 어둡지만 소녀가 보였다. 소문으로 듣던 파란 꽃 장식. 하지만 그것보다 인상적이었던 것은 나를 바라보는 커다란 눈동자. 그 색은 뭐지? 내가 그 화가인가? 언제까지 자고 있을 거야? 숙녀를 방치해두다니 정말 매너가 없군요. 뭐야 이거? 처음으로 되돌아왔어. 그림이 처음으로 돌아가 있어. 뭐야, 무한 루프야? 이봐, 듣고 있어? 당신이 다음 화가 아닌가? 더 이상 기다리게 하면 지금 바로 없애버릴 거야. 어라? 당신의 얼굴 혹시 우리 만나는 게 두 번째인가? 다시 이 방에 오다니 재미있는 성격이군. 원하는 대로 또 괴롭혀줄게. 아, Day 1 plus는 뭐야? 1 플러스 날은 뭐냐? 1 플러스 1째는 뭐냐고. 우선 화가님을 대접해드려야겠네. 사과랑 나이프를 가져와 줄래? 그래도 똑같진 않네요. 이번엔 나이프도 가져와 달라고 하네요. 나이프? 부엌에 있겠지? 저 찾아, 오케이, 나이프 바로 찾았고. 뭐야? 뭐야? 이번엔 메이드인데? 아이고, 또 새로운 화가님이군. 딱 한 일이야. 주인님께서는 저 소녀를 만족시킬 바라지만 벌써 나이프를 빌리러 왔네. 지난번 화가는 과일을 깎지 못해서 큰일이 났는데 아무튼 우리는 말려들지 않도록 이만 나가야지. 이번엔 며칠이나 버티려나? 이게 메이드로 바뀌었거든요. 이게 이번엔 약간 그 과거? 이게 약간 그 그림 과거 얘기인 것 같은데 이번엔 진짜로? 없고 사과는 뭐 있고 사과는 나이프면 되겠지? 설마 이상 오케이. 준비됐어. 나보다 못하면 바로 목을? 바로 목을? 잠깐만, 사과를 깎는 소녀. 어디다 갖다 두지? 머리? 아니, 머리는 아니고. 아, 잠깐만. 이거 이번에는 빨간색으로 해야겠죠? 깎아준다고 했으니까. 예쁜 색이야. 껍질 깎을 나이프도 가져와 주지 않을래? 오케이. 여기 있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 그래. 이렇게 하면은. 아, 근데 이렇게 하면은 100% 나 죽일 거거든요. 근데 어떻게 나올지 좀 궁금한데? 다 흰색이네요. 100% 죽는다. 저기요? 숙녀 얼굴에 칼끝을 향하게 하다니. 네, 그럴 줄 알았어. 정말 예의라고는 없군요, 화가 양반. 칼맛을 제대로 보여드리지. 아이고. 희생자는 화실 안에서 예리한 칼날로 잘게 다져진 상태로 발견되었다. 뭐 당연히 예상한 결과라서 그렇게 놀라진 않았고요. 노란색으로 하면 어떻게 되지? 아, 궁금하다. 한 번만 더 죽어볼게요. 궁금해서. 내가 먼저 한다고 했잖아. 다시 한번 그림을. 기회를 그냥 한 번 더 주네요. 됐어. 흰색을 칠합시다. 난 사과를 잘 깎지. 맛있는 사과를 잘라서 줄게. 아까와는 전개가 다르다. 그림이 변한 건가? 껍질을 깎는 동안 천을 덮어줄래? 집중해야 하니까. 아! 저기요? 다 되었어. 천을 치워줘. 어? 오랜만에 하다 보니 솜씨가 녹슬었네. 사과가. 역시 솜씨 좋은 화가님께 부탁해야겠어. 나보다 늦게 하면 각오하라고? 더 이상 붓을 쥘 수가 없다. 주위가 깊은 어둠에 덮여져 간다. 어? 뭐야? 나 왜 죽어? 이게 그림을 하나 그릴 때마다 하나가 사라져. 그러니까 세 번까지밖에 못 그린다는 거지. 세 번 이상, 세 번 이미 다 그려버려가지고 이제 그 과로사로 죽었다는 것 같은데. 뭐야, 그럼 내가 뭐 실수했나 본데? 뭐지? 노란색으로 하면 어떻게 되지? 아, 궁금하다. 한 번만 더 죽어볼게요. 궁금해서. 내가 먼저 한다고 했잖아. 다시 한번 그림을. 기회를 그냥 지금 대놓고 노란색으로 하라고 되어 있네. 썩 마음에 간신히 합격이려나? 왜 이렇게 까다로워? 나도 모르게 다 먹어버렸네? 자기가 깎은 것도 먹어버렸네요. 화가가 그린 사과가 너무 맛있었어.
벌써 시간이 지났네. 잠을 안 자면 상태가 나빠져. 어서 천을 덮어줘. 빛이 나면 안 좋으니까. 당신도 두 번째니까 잘 알 테지? 얘도 두 번째인 걸 알고 있는데? 바로 침대에 그냥 자자. 설마 이대로 반복되는 건가? 첫날은 비참한 결과였다. 소문은 들었지만 이 정도일 줄이야. 방이 어두워서 커튼을 걷으려고 했던 순간 얌전했던 소녀가 돌변했다. 냅다 사과를 얼굴에 던지며 아파할 새도 없이 껍질을 깎아오라고 했다. 아, 그럼 이게 이제 맞네. 이제 점점 이 소녀의 과거 스토리가 드러나는 거네. 하인에게서 나이프를 빌려왔더니 이번엔 느려 터졌다고 화를 낸다. 나도 화가 났지만 의뢰주의 말을 떠올리며 일단 참았다. 안내받은 숙박용인 게스트룸의 침대에 드러누워 한숨을 쉬었다. 어, 뭐야? 게스트룸이 그 방이네. 지금 내가 묵고 있는 방이네. 정말 이 저택에서 소녀의 초상화를 그리는 것이 가능할까? 하인이 전해준 의뢰주의 말을 곱씹어본다. 그녀를 화나게 하지 말 것. 눈을 뜨니 이미 대낮이었다. 어제 너무 피곤해서 늦잠을 잤다. 창밖을 바라보니 비가 내리고 있다. 서둘러 다락방으로 갔다. 모델인 소녀의 기분은 어떨려나? 그녀의 태도는 어제와 같이 계속 저기압이었다. 심심하며 던지는 사과와 파인애플을 피하는 일에 신경 써야만 했다. 화가라면 식탁의 배색을 생각하라며 신경질 내길래 마카롱도 가져왔다. 주방에 갈 때마다 하인들이 불쌍한 눈으로 바라봤다. 난 초상화를 그리려 온 것이지 차를 끓이러 온 게 아닌데. 또 잠이... 그냥 가봅시다. 그냥 갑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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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진 착지야. 화가들은 운동 따위 안 할 거라 생각했는데. 오, 이번에 제대로 착지했나 보네요. 그런데 이미 낮이 지났어. 기다리기 지쳤다고. 과자랑 차를 먹어볼까? 드디어 찻잔을 쓰는 건가? 2 플러스 1째. 마카롱이만이면 목이 마르니까 따뜻한 홍차도 부탁할게. 식탁의 분위기가 매우 중요해. 여러 가지 맛과 색상을 즐기고 싶어. 따뜻한 홍차를 적절한 타이밍에 가져와.
홍차를 마시는 소녀. 자, 일단은 됐다, 홍차. 오, 뭐야? 좀 빨라진 것 같다? 일단은 보라색으로 해야겠죠? 포도맛이야. 포도맛 홍차. 아, 홍차는 아니구나. 보라색이니까. 그냥 포도맛 차. 벌써 가져온 거야? 과자를 조금 더 맛보고 나서 차를 즐기고 싶은데 그동안에 식어버리면 차의 맛이 변하겠지? 저기요? 화가씨도 차갑게 식으면 어떻게... 아이고. 홍차. 따뜻한 홍차를 적절한 타이밍에 가져와. 조금 더 있다가 그려야 되는 것 같은데 적절한 타이밍이라고 했잖아. 그때까지는 붓을 손에서 좀 놓아두지? 오케이. 오. 엄청 빨리 먹네. 오케이. 지금이다. 지금. 줄게, 줄게. 자, 보라색. 보라색. 포도맛이야, 포도맛. 마침 딱 좋은 타이밍이야. 그렇지. 색깔도 내 맘에 쏙 드네. 오케이. 목을 축이고 맛을 볼게. 아, 만족했어. 아, 맞네. 또 뭐지, 그 숄이라고 스카프가 보라색으로 바뀌었네. 무릎에 걸치고 있는 숄에 눈이 갔다. 흘러내리지는 않는 것 같다. 내일은 일찍 일어나도록 푹 쉬어둬. 아직도 완성까지 멀었으니까. 그럼 잘 자. 큰 진전도 없이 두 번째 날이 끝났다. 소녀의 태도도 문제지만 그 이전에 그 방은 너무 어둡다. 하인의 말로는 햇빛이 강하다고 그녀가 불평을 해서 커튼을 달았다고 하는데 그 덕분에 그려야 하는 또 모델 얼굴이 제대로 보이지 않는다. 장소를 바꿨으면 하는데 글쎄 저 소녀가 과연 허락할지. 본래 이 일은 유명한 일류 작가들에게 맡겨진 것이었다. 그러나 작품의 완성도에 만족하지 못한 노인이 차례차례 화가를 교체했다. 소문난 재력가였던 노인의 후원을 기대한 화가들은 많았다. 하지만 일을 마치고 돌아온 화가들은 모두 질린 표정으로 말했다. 그녀를 그리지 마라. 목숨이 몇 개라도 위험해. 그런 연유로 한때는 마을에서도 소문이 자자했지만 어느새 다들 잊어갈 즈음에 어쩌다 풍경화를 지망하는 나에게까지 의뢰가 온 것이다. 소녀는 오늘도 기분이 안 좋다. 소녀가 기르던 조그만 새가 없어졌다고. 잠깐만요. 소리 좀 높일게요.
어? 오늘은 세 장을 그릴 계획이었는데 새가, 귀여운 작은 새가 사라졌어. 당신이 제대로 지키지 않아서야. 미안해요. 그림 속 세 장이 비어있다. 그림자를 보았어. 바로 고양이! 기분 나쁜 검은 고양이였어. 저쪽 침대 위로 도망치는 걸 봤어. 어두워서 고양이가 보이지 않는다. 그 고양이를 찾아내. 만약 못하면? 뭘 죽이겠다고? 대신에 당신을 까맣게 칠해줄 거야. 오케이, 진정해, 진정해. 설탕처럼 하얀 고양이는 몇 마리라도 좋지만 까만 고양이는 싫어. 기분이 나빠. 어서 잡아. 큰일 나기 전에. 일단은 고양이를 찾아야. 여기 있다. 한 마리가 보이는군요. 고양이가 묘한 자세로 앉아있다. 무슨 의미가 있는 걸까? 어? 고양이! 어두운 다락방에서 어디선가 들어온 검은 고양이를 찾는 것은 고역이었다. 주방에 나타났을 때는 접시를 깼던 모양이지 하인들이 고양이 대신 나를 노려봤다. 왜 갑자기 과거 얘기네? 복도 끝에서 간신히 찾았는데 문이 열린 방으로 도망쳐버렸다. 도망친 그 방도 소녀의 방만큼이나 어둡기 그지없었다. 어두운 방에 검은 고양이, 램프에 불을 밝혔다. 나는 한쪽 벽을 바라보았다. 걸려있는 초상화들, 나 이전에 작업했던 화가들의 작품. 소녀들이 아름다운 자세로 나를 바라보고 있다. 나는 과연 잘 그릴 수 있을까? 응? 난로 위의 그림은 좀 다르다. 오래된 그림이다. 어? 역시 이 그림이네. 작은 강 옆에 남자애가 그려져 있다. 세 장을 들고 있다. 희미하지만 잘 보면 남자애 뒤에 또 한 명 누군가 그려져 있다. 뭐야? 우산을 들고 남자애를 다정하게 바라보는 모습은 그 그림을 원한다면 주겠다. 누구세요? 이미 거기엔 그녀가 없기 때문이다. 그걸 가지고 어서 나가라. 네 일을 하라고. 뭐야, 노인이야? 일단 고양이. 고양이 일로 와. 아! 뭘 꾸물거리고 있어? 기다리게 하지 말고 어서 그림이나 그려. 더 이상 기다리게 하면 안 될 것 같다. 고양아! 고양이 스케치는 이미 충분히 했어. 이 고양, 뭐야, 이 고양이는 안 그려? 단죄의 시간이야, 고양아. 어쩌라고? 그 사악한 모습을 나타내거라. 누가 새를 풀어주었나? 뭐야, 잠깐만. 일단은 제 고양이 것 같은 포즈를 가진 이 녀석.
일단 검은 고양이라고 했지. 잠깐만. 어디에 있을까? 이거 아닌가 본데? 대신에 아! 아니! 실종된 화가의 화실을 수사했지만 특이점은 없었다. 바닥에 검은 얼룩만 있었을 뿐. 아니 그럼 흰 고양이를 해야 되나? 아! 어디 보자. 이 색깔이 아니야. 다시. 아! 나 소름 돋았어. 나 지금 좀 소름 돋았어. 자, 제가 방금 이 고양이가 한 마리, 그럼 맨 위에 둬야겠네. 일단 흰색. 자, 하얀색. 실수로 검은색 하면 망하겠죠. 헛. 자, 이렇게 하면 검은 고양이가 나타납니다. 아까부터 색이 틀린 고양이들만, 앗! 찾아냈어. 한가운데야. 찾았다. 와, 이게 이렇게 나오네. 진짜 소름 끼쳤어, 나. 잡았어. 오케이. 고양이가 세 장에 갇혀있다. 아, 고양이 갇혀있구나. 새를 먹은 게 바로 너지? 과연 그럴까? 누명일 수도 있다. 거기서 꺼내주지 않을 거야. 아, 근데 세 장이 도대체 얼마나 큰 거야? 왜 두리번거려? 하긴. 갇혀서 자유를 뺏기는 건 불쌍한 일이지. 화가씨는 상냥하군. 아, 그러지 말라고 이렇게 고개를 이렇게 저은 거였구나. 그럼 이 고양이는 당신에게 넘겨줄게. 은근슬쩍 떠넘기는 것 같다. 동물들이 당신을 좋아할 것도 같고. 고양이 찾느라 고생했어. 오늘은 이만 할까? 어째 말투가 더 상냥해진 것 같다? 그러고 보니 나 뭔가 찾고 있던 것 같은데? 뭔가를... 오늘은 망했다. 의뢰주의 기분을 상하게 했다. 무슨 짓을 한 거야? 아니, 브금이 원래 안 나오는 거야? 옛날 그림도 검은 고양이도 다 짜증나다. 지금 브금이 안 나오는데 원래 이런 건가? 멍하게 있는데 고양이가 뭔가를 물어왔다. 오래된 메모다. 램프를 비춰서 읽어본다. 사과를 깎아서 드려라. 마카롱은 색상 조합에 주의해. 차를 내오는 타이밍을 틀리지 마. 지금까지 제가 했던 것들이네요.
세 장에서 새가 나오면 안 돼. 침대 밑에 놓인 파란. 필적이 다른 무수한 문장들 맨 위에는 다음에 불쌍한 화가에게라고 적혀있다. 이건 지금까지 이 저택에 초대된 화가들이 남긴 것 같다. 누군가 농담으로 적어놓은 걸 다음 사람들이 이어서 적어간 것일까? 소녀의 행동들은 마치 초상화를 그리는 걸 방해하는 듯하다. 저런 상태에서는 다른 화가들도 본래의 시력을 발휘하지 못했겠지. 하지만 그 덕분에 무명의 나에게도 기회가 온 것이다. 이 일을 성공시키면 부자 노인의 후원을 받을 수 있겠지. 당신의 그림은 너무 어두워. 잘 보라고, 입상한 화가들의 화려한 그림들을. 섬세하게 계산된 치밀한 색상 조합도, 야수와 같은 격렬한 생동감도 없어. 당신은 화가로서 재능이 없다. 다른 일을 찾아보게. 아, 노인이 말하는 거였구나. 뭐야, 나 해고됐어? 또 전람회에 낙선했던 일을 떠올렸다. 불쾌한 기분으로 몸을 일으켰다. 고양이가 안 보인다. 바닥을 바라보니 가방에서 스케치들이 꺼내어져 난장판이다. 자는 동안에 범인은 도망친 듯하다. 그려도 또 그려도 아무리 그려도 내 붓은 자연의 밝은 색을 못 그리고 어두워만 진다. 해가 지는 순간의 눈부심을 나는 캔버스에 담아내고 싶다. 어두운 터치로 가득한 스케치를 주워 모으며 한숨을 쉬었다. 폭우가 창문을 때린다. 오늘이 나흘째다. 소녀는 어디선가 가져온 악귀한 램프를 침대에 늘어놓길 강요받았다. 이건 아까 그때 제가 찾았던 그 보물들이네요. 소녀가 찾으라고 했던. 어두운 방 안에서 그녀의 윤곽조차 제대로 파악하기 힘든데 램프의 불이라도 빛을 쐬면 죽기라도 하는 병 같은 게 걸린 건가? 시간은 순식간에 지나간다. 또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하루가 끝났다. 뭐야? 심심해, 심심해. 보물찾기라도 다시 해볼까? 잠깐 소리 좀 높이겠습니다. 좀 작은 것 같아서. 그래, 나 찾을 게 있었지. 소중한 뭔가를 잊은 채. 어디였지? 뭐였지? 당신은 혹시 모르겠어? 자, 데이 4 플러스 1째. 여기일려나? 저기일려나? 아니, 거기일지도? 아, 지치네. 야, 나도 지친다. <laughs> 찾는 게 힘들어. 깜짝아. 움직일 수 없으니 짜증나. 에이, 설마. 벌써 죽이는 거 아니겠지? 어? 지금까지 했던 거다. 세상에 침대 밑에 놓인 파란 상자는 건드리지 마. 절대 건드리면 안 돼.
잠깐만요. 뭐야? 그 아이가 또 주인님의 물건을 꺼냈어. 청소하는 사람 입장도 생각해야지. 화감님도 상대하느라 힘드시겠네. 그 아이? 아, 침대 주변은 건드리지 마요. 요번에 침대 밑에 청소했더니 다급하게 막던데 뭔가 숨기고 있는지도? 수다는 그만 떨고 다음은 주인님의 방이야. 네? 왜 주인님이 저 아이를? 실은 제가 청소하면서 주인님의 일기를 몰래 봤는데 그분 어렸을 적에 누나를 사고로 잃었다네요? 그래요. 주인님은 죽은 누나의 그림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피도 안 섞였지만 쏙 빼닮은 애를 주워온 것 같네요. 저 아이가 항상 같은 옷을 입는 것도 주인님은 독신이잖아요. 나이 들면 외로워지는 법이죠. 그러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러니까 노인이, 그러니까 지금 이게 메이드가 말하는 내용이거든요. 지금 그 노인의 메이드 보니까, 그러니까 그 노인이 어렸을 적에 누나를 사고로 잃었다. 그래서 죽은 누나의 그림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그 노인이 자기 죽은 누나 그림이 갖고 싶어서 그 애를 데려가서 그 누나처럼 똑같이 꾸민 뒤에 그 다음에 그려달라고 하는 거였구나. 노인이 약간 정상이 아닌 것 같은데? 오케이. 어? 난로에 불이 꺼졌다. 야, 잠깐만, 잠깐만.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 빨리, 빨리, 빨리. 잠깐 무섭다, 야야. 어머, 내가 찾는 걸 알 것 같다고? 그렇다면 부탁을 해볼까? 소리가 좀 크네. 지금 이거 말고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도박이에요. 자, 노란색. 자, 밝게 비추면? 자, 램프로 침대 밑에 비추었다. 자, 침대 밑에 상자가 있군요. 자, 상자. 거기 들여다봐도 아무것도 없을걸? 자, 이제 상자를 갖다 주면 되겠지? 자, 파란색 상자를 했으니까 파란색을 골라야겠죠? 이것은 상자? 이런 거 필요 없. 이 색깔은 이 상자 본 적이 있어. 하지만 왠지 열지 않는 게 좋을 듯해. 안에 뭐 그래도 살짝 열어서 보는 건 괜찮으려나? 역시 호기심이란. 아니야, 역시 좋은 생각이 아니야. 아니, 좋은 생각이 아니라면서 열면 어떡해!
언젠가 어느 갤러리에서 본 그림이 떠오른다. 삶의 허무함이 테마인 그 정물화에는 화려한 왕관과 악기에 둘러싸인 해골이 있었다. 그 그림은 내게 강렬하게 죽음을 느끼게 했다. 어느 사이엔가 눈앞에 다가온 죽음을. 아무리 재산이 많아도 죽음을 면할 순 없었다. 병에 걸려 조금씩 죽어가는 나에게 안식을 주는 것은 그녀. 상냥하고 아름답던 누나와의 빛나던 어린 시절 추억뿐이다. 이거 지금 노인이 얘기하는 거구나? 잠깐만, 이거 지금 노인이 얘기하는 거네, 지금 이거? 잠 못 자는 밤에 언제나 자장가를 들려주었다. 하지만 나는 왜 누나가 죽었는지 기억을 할 수 없다. 그래, 오늘 같은 해질녘이다. 눈이 부시도록 빨갛게 불타는 노을 속에서 누나는 저 방에서 몸을 던졌다. 어린 나를 남기고. 그 갤러리에는 신화를 소재로 한 그림이 하나 더 있었다. 재앙이 담긴 상자를 연 여자를 그린. 어째서 나는 열어서는 안 되는 문에 손을 댄 것일지도 모르겠다. 상자를 열었다고? 잠깐만. 그러니까 지금 누나가 죽은 게 방에서 몸을 던졌다는 게 창문에서 떨어졌다는 건가? 잠깐만요. 이거 점점 불길한데 뭔가가? 이거 뭐지? 아니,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여. 그림 속이 어두워서 잘 보이지 않아. 잠시 동안만 빛이 필요해. 빛? 빛? 아니, 아까 그 램프를 써! 램프. 이건 뭐야? 상자 안쪽만 검은 안개가 자욱해 보이네. 뭘로 비춰보면 좋을까? 지금 이렇게, 지금 왼손을 이렇게 하는 걸 보니까 지금 이렇게 들라고 있는 거겠지? 자, 비춰봐 한번. 나도 궁금하다. 아, 눈부셔. 하지만 이제 상자 안을 볼 수 있으려나? 그렇지. 틀렸어. 아무것도 안 보이네. 아, 그래? 램프를 두 팔이 아프네. 아! 어? 이런. 엄마야. 불이 붙어버렸어. 이게 다 당신 때문이야. 아, 이거 아니야? 당신이 그린 불꽃으로 뼈까지 태워봐. 아! 희생자는 화실 안에서 숯검덩이 된 채 발견되었다. 묘하게도 그림은 무사했다. 램프가 아니군요. 그래, 뭔가 너무 쉬운 것 같았어. 뭔가가 나오겠지. 어, 뭐야? 뭐야 이거? 창문. 지금 몇 시쯤 되었을까? 아! 햇빛인가? 햇빛.
근데 햇빛 보여줘도 돼? 야, 뭐야, 일단 해봐. 일단 무조건 해봐. 해봐. 이건 뭐야? 산자 안쪽만 검은 안개가 자욱해 보이네. 뭘로 비춰보면 좋을까? 근데 이걸 어떻게 비추지? 오, 깜짝아. 와, 아, 이렇게 옆에 창문을 넣어서. 아, 이거 일단 빛이라고 했으니까 빨간색이어야 되겠지? 아, 근데 햇빛을 보여줘도 되나? 아, 몰라. 일단 그냥 해봐. 죽으면 다시 하면 되지. 너무 시뻘건데? 싫어, 너무 눈부셔. 에이, 설마. 빛이 필요하다고 해서 하늘까지 그릴 필요 없잖아. 강한 빛은 그림에게 좋지 않으니 바로 지워. 줘. 이 빛은 왜 이래?